실패는 배움의 기회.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배움의 시작입니다. 실패에서 배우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세요. 시간은 되돌릴 수 없다. 시간을 아끼고 낭비하지 마세요. 시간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결국 성공합니다. 자기 자신을 믿어라. 다른 사람의 의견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을 믿고 선택을 하세요. 자기 신뢰는 성공의 첫 번째 열쇠입니다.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다. 작은 일들이 결국 큰 결과를 만듭니다. 하루하루의 습관을 쌓아가세요. 긍정적인 마인드셋, 긍정적인 생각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. 다양성을 존중하라. 다양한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면 더 넓은 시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다름을 존중하세요. 건강은 가장 큰 자산. 건강이 우선입니다. 아무리 성공해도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해집니다. 건강을 잘 관리하세요. 배움은 끝이 없다. 배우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. 지식은 계속해서 쌓여야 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은 필수입니다. 진정성 있는 관계가 중요하다. 진정한 인간관계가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. 돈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과의 관계입니다.